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학과 수채쌤입니다. 수학과 이거나와 시리즈 교하고 1학년 맡게 되었는데요. 지금부터 교하고 1학년 시험문제 분석하고 유사문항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13일차 교하고 이거나와 시간입니다. 13번 기출 문제를 한번 보시면 2차 함수가 나왔습니다. 많은 문제가 나왔고 5년 동안 가장 많이 문제들이 어렵게 출제된 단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차 함수와 또 직선의 위치 관계인데 여러분이 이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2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 있죠. 만나는 점은 연립방정식의 근이다. 이거를 꼭 명심을 하시고요. 자, 역시 기역, 니은, 디귿 혼합형 문제로 이제 진입 판정 해가지고 여러 가지 개념들을 종합적으로 물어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요 2차 함수만 놓고 아, 너희들 최소값 구할 수 있느냐, 완전 제곱식 만들어야 되겠죠, 여러분? 니은 정수 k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2다. 서로 다른 두 점이면 여러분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아까 근이라 그랬죠. 얘를 연립해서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정리한 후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이걸 쓰시면 정수 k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디귿 교점의 x좌표의 합은 2다. 아까 연립방정식의 근이라 그랬죠, 교점? 그래서 이 교점의 x좌표가 연립방정식의 합이라고 했으니까 요 녀석은 근계수 관계를 쓴 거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이거와 유사한 문항 한번 같이 보실까요? 자, 여러분 보시면 기역, 니은, 디귿까지 완벽하게 똑같은 문제를 찾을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기역에는 여러분 기출문제 보시면 2차 함수 최대 최소 문제고, 니은에서는 판별식 문제고, 디귿에서는 근계수 관계 문제예요. 그 세 개를 혼합을 해서 교하고 선생님들이 세 가지 내용을 모두 알고 있는지 물어본 거니까 각각 영역별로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해주셔서 그 문제를 해결하셔야 됩니다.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중에서 유사문항 2차 함수와 직선에 서로 다른 두 점 만났을 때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4다. 이거를 교점을 연립방정식의 근이라는 걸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선정해 봤습니다. 그럼 한번 지금 멈춰놓고 풀어보세요. 자, 다들 한 번씩 풀어보셨나요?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해설을 보겠습니다.
자, 해설을 한번 보시면요. 역시 얘를 x좌표의 곱이라고 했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녀석의 x좌표에 곱하면 연립방정식을 먼저 푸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녀석 두 개가 같다라고 놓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얘를 넘겨서 정리한 게 보이죠? 이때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4라는 걸 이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근계수 관계를 사용을 하는 거죠. 그럼 여기에다 마이너스 4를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a 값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 기출은 x좌표의 합이었죠, 여러분? 여러분도 요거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유사문항에 대한 해설은 여기서 마치고요. 여러분, 이제 예상 문제로 한번 가볼까요? 자, 선생님이 선택한 예상 문제입니다. 역시 되게 비슷해 보이죠, 여러분? 비슷해 보이는데 교점에 이 두 교점의 길이까지 물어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한 번쯤 연습해 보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선정해 봤습니다. 이 두 교점의 길이를 구하는 데는 직선의 기울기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두 교점을 직접 구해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교점을 하나 줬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한 교점도 분명히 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2차 방정식의 한 근을 알기 때문에 다른 근도 쉽게 우리가 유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멈춰놓으시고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러면 다 풀어보셨나요, 여러분? 한번 같이 해설을 보겠습니다. 자, 연립방정식을 세우라 그랬죠, 여러분. 그래서 두 식이 똑같다라고 놓는 거예요, 우선은. 그래서 두 식이 똑같다라고 놓고, 그 다음에 이 교점에, 이게 이제 근이 이 교점의 x좌표인데 그게 하나가 3이라 그랬으니까 3을 대입하면 k값을 구할 수 있고, 그 k값을 대입을 하게 되면 나머지 근까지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교점을 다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자, 그래서 k값이 여러분이 마이너스 6이었으니까 직선에다가 이 교점을 좌표를 구할 때 사용하시면 조금 더 좌표를 쉽게 구할 수 있겠죠. A점은 x가 3일 때 여기다 3 넣으면 마이너스 3 나오고 B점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을 쓰면 어렵지 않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2라는 걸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여기에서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시면 어떤 직선이요. 지금 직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기울기가 1이죠, 여러분. 그런데 x좌표를 구했단 말이에요. 여기가 3이고 교점의 x좌표가 여기가 4인 거죠. 그러니까 2차 함수는 이렇게 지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때 이게 기울기가 1이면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 때 여기가 45도 되니까 기울기를 이용을 해서 요 길이가 1이라는 거 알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1대 1대 루트 2를 이용을 해서 요 녀석이 길이가 루트 2가 된다는 걸 구하셔도 되겠습니다. 때로는 교점의 x좌표보다 그냥 길이만 구해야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여러분 길이를 이렇게 기울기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꼭 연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13일차 이거나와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